오늘의 집 정말 기대해도 좋습니다. 거실 가로 길이만 오 미터가 넘어가는 아파트 현장 촬영 나와봤는데요. 가구 가전도 이 정도 크기면은 원하시는 대로 배치가 전부 가능할 것 같고요. 주방 공간마저도 완전하게 독립적인 주거 분리 현장이다 보니까 사이즈 자체로 굉장히 폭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온전하게 식탁을 둘 수 있는 공간까지도 나오고요. 이제는 빠지면 안 되는 요소인 주방 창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엔 동선이 편한 세탁실 공간까지, 안방 길이감마저도 사 미터가 임박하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침대 사이즈 배치하기에도 제한이 없고요. 오늘의 집 저희가 분양 사무실 촬영하다 보니까 막힘은 좀 있을 수는 있어도 고층 올라가시게 되면은 영구적인 뻥 트인 조망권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총 두 개 동의 이십 층 건물에 백삼십이 세대를 사용하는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주차 공간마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까지 해서 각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주차 자리마저도 확보가 됩니다. 오늘의 집 일 호선 주안역과도 초역세권 구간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아무래도 주안역이 가깝다 보니까 주변에는 대형 시장부터 인프라, 마트, 그리고 초중고 학군부터 전부 다 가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대마저도 아파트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삼억 그 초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할인 분양이 들어가 있는 현장이기도 해서 기존에 보셨던 금액 조건보다는 훨씬 더 좋은 조건에 만날 수 있다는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주금마저도 아파트 대비했을 때 단돈 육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내 집 장만 아파트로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전실 공간부터 빠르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보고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찍을 집은 내부 평형 삼십사 평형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촬영해 봤고요. 전실 공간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좌측에는 키 큰 신발장이 총 세 칸 들어가 있는데 중앙에 거울장까지 있기 때문에 옷매무새 확인하기도 좋으실 것 같고요. 바닥에도 지금 폴리싱 타일을 잘 들어가 있으면서 하부 띄움 공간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안쪽 들어와서 거실 공간부터 설명 빠르게 이어갈 건데요. 거실 사이즈도 지금 길이감이 굉장히 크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무려 오 미터까지 넘어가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가구 가전 어떤 식으로 배치한다고 해도 크게 제한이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저희가 찍는 집이 이제 분양 사무실 촬영하다 보니까 앞쪽에 건물이 막힐 수는 있지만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은 트여있는 호실도 보실 수 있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지금 개방감 있게 우물형 천장 잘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탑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반대쪽 아트월 공간은 광폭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공간마저도 지금 오늘의 집 거실과 완전히 독립적으로 주거가 분리된 그런 구조 형태로 띄어져 있는데 사이즈도 제법 크게 잘 나오는 모습이에요. 우선 앞쪽에는 식탁을 온전하게 둘 수 있는 공간까지로 나오고요. 거기에 맞춰서 위에 식탁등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도 크게 나오고 와이드한 싱크볼에 삼 구 가스레인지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많이들 찾으시는 주방 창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실과 환기하기에도 너무나 좋으시겠죠. 그리고 주방 옆에는 동선이 편한 세탁실 공간까지도 크게끔 들어가 있는데요. 사이즈가 제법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에 수전도 들어가 있어서 세탁옷이 두고 위에도 세탁 건조대까지도 있기 때문에 빨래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으실 것 같고요. 창문 같은 경우에도 와이드하게 크게끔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는 중문 같은 경우에도 미닫이식으로 열고 닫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음적인 부분도 방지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거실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설명 이어갈 건데요. 공용 욕실도 지금 안쪽에 반신욕 가능한 욕조 잘 들어가 있고요. 와이드한 거울장에 매립형 수전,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모난 구조 없이 잘 빠졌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도 가로폭 지금 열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피 되어 있는 대로 서방으로 활용하기에도 동선이 편한 게 앞쪽이 아까 거실 주방에서 이어진 세탁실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드레스룸 용도로 활용한다고 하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는 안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폭은 지금 사 미터가 임박하는 큰 사이즈까지 나오기 때문에 침대 원하는 사이즈 배치한다고 해도 크게 제약이 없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측 라인은 이제 실외기실인데 안쪽 공간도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은 사이즈가 제법 크게 나오는 짜투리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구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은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안방 욕실마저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와이드한 거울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맞은편에 이제 세 번째 방 위치해 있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가로폭이 지금 열자 좀 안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손색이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오늘의 집도 방 세 개가 어느 정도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방마다 큰 방을 찾으셨다고 하면은 추천드릴 만한 오늘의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도 이제 영상 마무리 앞서서 강조 포인트 전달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금액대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삼억 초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금액도 인하한 시점부터 지금 계약률도 엄청나게 급증한 현장입니다. 입주금마저도 앞전에 얘기드렸던 대로 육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보는 시점에서는 입주금 자체도 굉장히 적은 소액으로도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집이 되겠죠. 그래서 입주금 좀 낮게끔 아파트 찾으셨다고 하면은 강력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 될 것 같고요. 호실 같은 경우에도 앞전에 얘기드렸던 대로 저희가 분양 사무실을 촬영하다 보니까 앞쪽에 채광이 좀 막힐 수는 있어도 원하시는 층수 고층 방향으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막힘없는 채광 부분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리고요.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